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 종목 설명하기 전에 좀 지금 현재 시황, 자, 이런 것들 좀 말씀을 드리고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어떤 공포심에 질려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굉장히 좀 절망적인, 자, 이런 얘기, 이런 상황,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언제나 말씀드렸지만은, 자, 공포, 자, 이 공포 시장에서 이 절망감과 공포, 이 위기감이 나올 때는 언제든지 이 기회로 이어지는 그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자, 여러분들이 지금 공포스럽고 그 다음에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굉장히 우울한, 자, 이런 시장을 겪고 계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거, 자, 첫 번째, 자, 비중 조절, 자, 비중 조절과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자, 이 둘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안 하고 수행을 안 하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내가 제대로 된 매매를 하고 있는가, 요 두 가지를 제대로 수행을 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자, 나스닥이거든요. 아니, 나스닥이 아니고 다우존스. 자, 미국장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흐름이 지금 좋지 않게 지금 흘러가고 있고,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급락을 해주면서, 자, 지난밤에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급락을 하는 이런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은, 자, 미국장이 저렇게 박살이 난다. 자, 한국장도 당연히 이런 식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자, 모든 주요 이평선 다 깨고 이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좀 반등을 하면서 계단식으로 올라갈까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갭 하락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자, 굉장히 지금 전 세계가, 자, 증시가 어떤 불황의 늪이라든지 어떤 물가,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헌재 관련해가지고 지금 탄핵 선고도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 어떤 정치적인 불안까지도 계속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너무나도 시끄럽고 어지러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자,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려 나가야 되는지, 자, 계좌를 불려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보수적으로, 그리고 비중 확 줄여가지고 매매를 하실 거면 하시고, 나는 자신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제 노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아예 그냥 쉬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모든 포커스는 잃지 않는 거, 자, 잃지 않는 거에 맞춰져 있어야 되는 것이고, 내가 그래도 좀 경험치가 있다, 그래도 나는 조금 조금씩이라도 매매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노크를 하셔가지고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종가 매매와 시초가 매매, 자, 요즘 같은 장에서는 종가 매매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안 하는 게 좋고 매일매일 진행하는 시초가 매매, 어차피 매일매일 테마, 자, 주도 테마, 그 다음에 주도주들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수급만 따라가면은 우리가 수익을 내는 거는 변함이 없다. 자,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분들만 이제 노크를 하시고 아닌 분들은 그냥 쉬시거나 관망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자, 이제 개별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이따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자, 구독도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진건설 로봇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보도록 할 거고, 자, 이 우리의 재건 관련주, 자, 재건 관련주고 어쨌든 이 종전 관련 해가지고 지금 가장 이슈를 받고 있는 것들이 바로 이 재건 관련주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입에 많이 오르내리고 있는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종목이 바로 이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지금 밑으로 이렇게 쭉 꼭대기에서 내려오고 있다가 위로 올라가느냐 마느냐 지금 이 기로에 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중요한 상황이다. 자, 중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고, 여기에서 확실하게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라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이면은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 앞에 있는 지지 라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육십일 선까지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 근데 자, 종목 특성상 자, 이 테마가요. 이 테마가 지금 앞으로 이 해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트럼프와 이 우크라이나 간의 어떠한 이 협상, 이 협상 문제가 어떤 식으로 풀릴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 미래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움직일지 도저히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어떤 파동 이런 것들을 절대로 우리가 예측하려고 하지 말고, 자, 우리는 무조건 대응의 영역으로 나가야 되고, 이렇게 대응을 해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보든지 아니면은 절대로 손실을 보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끌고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사우디에서, 자, 사우디에서 이제 회담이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열리게 되는데, 자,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자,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될 것인지, 자, 지금 국무장관이 지금 이제 떠났는데 이제 곧 있으면 이제 현지 시간으로 이제 십일 일이에요. 자, 우리나라도 이제 십일 일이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진행이 되는 상황인 것인데, 자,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될지. 자, 물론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자, 사우디에서 자, 우크라 관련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자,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물밑 작업이 잘 된 건지 아니면은 미리미리 어떻게 잘 되고 있는 것인지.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자, 젤렌스키랑 이제 트럼프랑 대판 싸웠는데, 자, 델, 어, 젤렌스키가 이제, 이제 고개를 숙였죠. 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약소국의 비애입니다. 자, 약소국의 비애고 내가 광물 협정 사인하겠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잘 진행될지는 물론 지켜봐야 되는 것이지만은 만약에 잘 안 된다고 하면 이게 폭삭 주저앉을 수도 있거든요. 자, 폭삭 주저앉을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큰 그림으로 봐야 된다. 언제든지 이 종목은 큰 그림으로 봐야 되고, 자, 멀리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 이 종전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고 이 세계 전체에 불어닥친 이 불황, 자, 이 불황의 늪을 꺼내줄 수 있는, 이거를 좀 어느 정도 만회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재건 사업이다. 자, 재건 사업. 자, 수백 조에서 수천 조까지의 자, 이 사업 규모가 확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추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세계 불황을 어느 정도 만회해 볼 수 있는 자, 이런 카드가 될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재건 관련주들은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다시피 자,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속해서 실적이 올라갈 것으로 나와 있는 이 컨센서스가 이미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몇 년 후까지도 이 계약이 다 완료되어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확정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데, 자, 지금은 어쨌든 눌림 구간에 있다. 그래서 만약에 좀 더 내려오면은 우리는 이거를 기회로 생각하고, 어차피 우리는 밑을 이 지지 라인을 예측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예측하지 않고 이 위로 올라가는 이 수급을 반드시 포착을 한 다음에 요거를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위험해질 일은 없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무리해가지고 급등주 자꾸 추격 매수하고, 자, 그 다음에 비중 몰빵하고, 자, 이러지만 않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있거나 자, 계좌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종목도 어떤 타점으로 어떤 타이밍에 내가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시초가 매매, 이거 매일매일 모든 영상 후반부에 제가 다 인증해 드리는 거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그래서 삼월 십일일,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가 자, 장이 이렇게 거지 같은데도, 앞에 시작할 때도 그렇게 거지 같았는데도 오늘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이것만 확인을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삼월 십일일, 자, 삼월 십일일 오늘도 자, 거지 같은 장에도 자, 시초가 매매는 매일매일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대화제약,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래생명자원, 그 다음에 세 번째 신라섬유, 이렇게 세 종목 딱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 이렇게 글씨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다 골라놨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기록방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고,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자, 날짜 인증해 드리는 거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제일 중요한 스크린샷 조작 아니다. 자, 이렇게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드래그 해가지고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후반부에 다 같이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이 거지 같은 장에 과연 성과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오늘 밤에, 자, 오늘 새벽에 이제 한국 시간으로 지금 어떠한 결과가 좀 나오고, 내일은 또 재건주가 굉장히 요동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패턴으로 우리가 플랜을 다 짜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대응 전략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신청하시는 분들, 자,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제공해드리는 이런 최신화된 타점들, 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은 이제 도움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나는 이도저도 싫다, 그냥 실시간으로 그냥 대응해달라 라고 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장하실 분들은 입장하시고, 아니면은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 내가 혼자 하겠다, 아니면은 그냥 문자로, 자, 문자로 공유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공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청을 해 주시면은 제가 공유를 드려 볼 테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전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자, 입장을 시켜드리거나 아니면 문자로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드리는 서비스들, 자, 이런 것들 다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무료 정보방 말고 다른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첫 번째, 자, 종가 매매, 제가 종가 매매 드리는 거, 자, 이거 싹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어떤 성과가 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정보들, 매일 주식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뉴스들, 자, 이런 것들을 싹 다 정리해가지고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어떤 진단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은 자, 이렇게 차트 분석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 그 다음에 평단이라든지 어떤 비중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 무료 정보방에다가 분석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뭘 한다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그날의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인증, 자, 결과 인증을 그대로 생 라이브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욕심 부리지 말고 딱 기준에 맞게 분할 매도로 빨리 수익 내고 퇴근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하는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어떠한 강요도 없고 모든 것은 자유다. 그리고 제 종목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대박 납니다. 자, 이딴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광고도 아니고 어떠한 홍보도 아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종목 받아가지고 만약에 대박이 난다, 저한테 떨어지는 떡고물 단 일 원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저에게 이렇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입장이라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성과가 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종목, 자, 미래생명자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이렇게 보시면은, 자, 팔 점 팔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내줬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조만간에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 현재 시각, 자, 이렇게 삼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구 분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신라섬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섬유, 자, 언제나, 자, 시장이 폭락할 때 한 번씩 크게 급등을 하는, 자, 힘을 주는 그런 종목이죠. 자, 이런 거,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팔 점 구구, 자, 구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자, 그러면 산수가 어떻게 되죠? 자, 십팔 퍼센트 정도인가요? 자, 십팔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 구간, 급등 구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안 좋다, 자, 그랬는데 이런 품절주들, 자, 품절주들, 자, 시장 거지 같을 때 한 번씩 이렇게 크게 튈 수 있는 품절주들이 단체로 갭을 크게 띄운다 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시초에 한번 크게 튄다, 자, 이런 거를 경험상, 자, 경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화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화제약도 어제 영상 찍어 드렸었죠. 자, 삼월 십일일, 자, 삼 점 구 퍼센트, 사 퍼센트 잡고, 자, 그 다음에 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도 삼월 십일일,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 딱 세 종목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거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시초가 매매가 좋은 점이 뭐다? 어차피 시장이 좋든지 박살이 나든지 결국 수급이 몰리는, 자, 주도 섹터와 주도주들은 언제든지 존재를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 포착을 이용해가지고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 해가지고 빨리 퇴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말고 어차피 매일매일 종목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드시 보수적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보수적으로 비중 좀 줄여가지고 매매를 할 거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언제든지 여러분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되는 거고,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본인 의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본인 의지, 그리고 본인의 관심, 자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고, 여러분들 계좌가 지금 박살이 나고 있다. 자, 그리고 정말 암덩어리 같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자 이런 종목들이 있다. 이런 걸 어떻게 빨리빨리 잘라내느냐, 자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언제 기다렸다가 언제 올라오지, 자 이런 식으로 기우제 매매를 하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 열려 있는 것이고, 그리고 언제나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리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자 누구나 가능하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추천 날짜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자 항상 인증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언제나 인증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근거까지 언제나 제시를 해 드리고 있고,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조금 조금씩이라도 내가 공부 차원에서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 여러분들 굉장히 힘든 시장이지만은 자 힘을 내주시고 파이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언제나 제가 여러분들 뒤에 있을 테니까 자 희망을 잃지 마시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부하시면서 경험치를 쌓아 나가시면은 자 누구나 누구든지 여러분들 계좌 다시 계속 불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랑 우리 구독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